아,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조금만 기다려. 삼촌 맛있는 거 해줄게. 너 짜파게티 끓일 줄 알아?
알죠.
오.
짜파게티요? 아, 짜파게티 좀 하죠.
<laughs> 그러면 형이 볶음밥을 해야겠네.
형이 먹으면 할까요?
어.
이제 집이 좀 편해졌나 봐요.
어.
어.
내 집 같더라고, 이제. 어, 어.
자세가 이제 약간 자, 자세가 이제 약간 이 자세가 나왔어요.
어.
어. 집이 좀 편해졌나 봐요.
음.
애도 또 많이 친해졌고. 어.
삼촌이 맛있게 해줄게. 이거 해. 두 개는 뭐 자신 있지. 아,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야, 씨. 어떻게 하는 거야, 씨.
어, 문질러서 잘라 그랬던 거야?
양파도 씻는 거야? 음, 어떻게 이걸 빼는 거냐고. 어떻게 이걸 빼는 거냐고. 이 맞? 야, 이걸 어떻게.
어, 성진이 알 텐데?
무슨 소리야. <laughs> 나보다 더한 놈이야.
아, 재밌다.
이거는 뭐 어디 잘라야 되는 거지?
일단 종이부터 뜯어야 되지 않나?
형, 이 둘 재밌는데? 어.
오늘 거의 은근히 잘 어울려요.
어.
예.
어, 비닐을 안 뺐어, 그냥.
실화?
어, 어, 어.
아니, 실화야?
이거는
어. 아니, 그거를 까는 거래. 씻는 게 아니고.
까는 거라고요?
어.
뭐해?
눈 조심해야 돼요. 양파 할 때.
어, 눈 맵다.
진짜 맵다. 칼질은 또 형이 좀 하잖아, 그러면.
그, 그랬나?
어, 평소에는.
어, 응.
이거 맞는 거야? 맞겠지? 스팸은 좀 많이 하면 애들이 좋아하겠지? 어.
아, 잘하는데요?
음, 맛있게 생겼네.
요리를 거의 나 혼자 다 하고 또 성진이는 아니 성진이도 뭘 많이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성진이 뭐해?
아, 요리 잘한다.
아이, 그럼.
그러니까.
야, 지훈아, 너 괜찮다.
굴소스랑 소금.
근데 애기들이 먹는 거여서 조금 싱겁게 해야 돼, 이거를. 좀 맛있어 보여?
너무 좋아요. 배, 배고파.
맛있겠다.
냄새 좋아? 전화 온다, 전화 온다.
어, 태풍이 형인데요?
어.
<laughs>
다 괜찮아?
태풍이 형.
어.
어, 지금 요리 중이에요.
어, 근데 왜 그래?
애들 지금 놀고 있어요, 여기서.
어? 괜찮네?
저희 지금 요리 중이어서 애들 잠깐 여기 앉아있으라 그랬어요.
근데 그 제일 문제는 어디 있어? 얘 어디 있어?
제일 문제? 문제 어디 갔지?
어.
태양이 어디 갔어?
태양이. 어, 태양이.
어, 우는 소리 안 듣니까 기분이 좀 좋네.
그러니까. 야, 민호, 우리 오늘 양양 가자.
<laughs> 빨리 가자.
야, 진짜로.
가자.
성준이, 지훈이 뭐
아빠, 아빠, 아빠.
어, 또 우는 거 아니야?
태양이.
아, 보여주면 우는 거 아니야, 더?
와, 이제 태양이 얼굴 보면 너무 귀엽다.
<laughs> 안녕.
아, 태양이.
삼촌 좋아? 삼촌 재밌어?
어, 이거.
야, 너무 좋나 봐.
어, 얘도 운동해야 돼요. 운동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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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삼촌한테 매달리네.
그럼 태양아, 우리 내일 집에 갈게. 우리 내일 집에 갈게. 집에 갈게.
어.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괜히.
어, 이거 알아들어? 알아들어?
버튼을 또 누르셨구나, 울음 버튼을.
야, 형 도움은 못 줄 망정 또 저걸 터뜨렸네. 울음벨을 눌렀네.
이건 농담이야.
빨리 끊어, 빨리 끊어.
농담이야. 어.
끊을게.
어떡해.
형, 지훈이 형, 지훈이 형.
아, 괜히 장난쳤어. 아, 씨, 너무 좋은데 이거. 아, 집에 안 가고 싶어.
네, 가야 되지 않아? 태, 태양이가 울잖아. 난 조금 걱정돼. 태양이 얼굴 보고.
태양이 지금 까먹었어. 너, 너 진짜 엄마 아빠 생각도 안, 안 해, 지금.
엄마? 엄마 아빠 이제 올 거야, 태양아. 엄마 아빠 이제 온대. 엄마 아빠 아직 안 왔어.
저 영통하기 전까지는 진짜 재밌게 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를 아예 까먹고 있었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네.
아, 이제 아쉽게 집에 가자. 오늘 만족했어.
응, 너무 좋았어. 고마워.
나도 좋았어.
형, 애기가 저렇게 울고 있었는데 그 시간에.
나 얘기했지, 우리 양양 가는 생각이 있었어. 아쉽게 집에 가자.
오케이.
오늘 너무 즐거웠어.
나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즐거웠어.
어, 다 갔네?
다 갔어.
계란 후라이 돼야 돼요.
뭐야? 뭐야?
뭐, 뭔데?
뭐야, 이거?
뭐야?
삶은 달걀이지?
아, 뭐야?
맥반석.
아, 왜인지 알아? 우리 와이프가 잘못 시켰어, 쿠팡에서.
아, 음, 생달걀 달걀인 줄 알았는데 구운 계란이었구나.
어.
맥반석이 왔구나.
맥반석이었구나.
근데 갑자기 그때 막 서른 개 막 너무 싸게 줘서 우리 와이프가 오, 이거 좋은데?
잠시만요.
계란 후라이가 아니라 이거.
나
아니 지금 깜짝 놀라가지고 계란 후라이를 했는데 갑자기 안 떨어져 뭐가. 후라이가 아니라.
그래, 저기 있지. 아이.
이건가? 그치.
이거 이거네. 나 좀 많이 당황했다 지금 형.
아, 요리 잘한다.
아이 그럼.
어, 그러니까.
너 계란 후라이 할 수 있지?
네.
그거 좀 잘해야 돼.
알아요.
아, 너 보라고 보라고. 저 쉬운 거 아니다 저거. 어? 아니 저 쉬운 거 아니라고. 봐봐 봐봐. 봐봐.
했을 것 같은데 입 모인 거 보니까 집중한 거거든.
설마.
제발.
설마.
제발.
저 쉬운 거 아니라고.
해봐, 해봐.
어, 제발.
안 되네.
깜짝이야?
어, 나, 나도 내가 한 줄 알았어. 어, 안 했구나. 나 지금 내가 한 줄 알고. 안 했네.
즐겨봐 E채널.